출발합니다. 응?
엄마 이제 타?
응?
탈 수 있지?
오면 타야지.
엄마 무서우니까 다행이다.
저희가 탈 거는 저 여덟 시 엘제이 이삼삼입니다. 혹시 눈을 잃으셨나요?
네.
<laughs> 봉식을 여기서 하고 있어. <laughs> 야, 안 갖고 왔다.
다행이다.
아, 진짜 웃기네.
우리 보더니 저 병신들 뭐야? 캐, 캐리어 들고 있네? 이러는 거야.
응?
내가 잘못 들었나 해가지고.
사람들 그냥 있는데?
아니 멀리서 멀리서 오면서.
헐.
그렇게 그 공항샷 찍잖아 여기서. 어? 엄마들이 애기들 여기서 엄청 찍어주더라.
<laughs> 아, 웃기다. 태야, 너도 가봐. 좀. 야, 너무 락스타인데 지금?
여행의 기분은 역시.
<laughs> 야, 머리가 너무 푸석해 지금. 아, 일본 갑니다.
내 링크가
갑니다. 일본 간다.
멀미 났어.
아, 어떡하냐. 아, 내 말이. 저 영상 에어드롭으로 못 봤나? <laughs> 여기는
여기도 밖에 있었네.
어, 그러네.
대박이다.
치킨 우동인가? 어쨌든 시켰습니다. 음.
키츠네 우동. 튀김 뿌려서 그런 거 아니야?
한국도 이런 우동면이면 좋겠다.
시키자마자 바로 막. 그 우동 자체도 유명하잖아.
이제 라피트 타러 이동 중입니다. 난카이선 타러 왔어요. 난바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기다려라. 우리만 붙었고 이젠 떨어졌고. 가서 일본인처럼 있어야 된다. 야, 너 코에 땀 났다 근데.
안 되는데?
Wakayamashi should exit on the right side of the train. Please be
솔직히 그냥 좀 한국 같은 느낌? 시즌 메뉴라 그래서 시켰는데 위에 무슨 은색 펄 같은 게 있네? 음, 그냥 딸기 프라푸치노 맛.
한국이랑 달라. 디저트 강국이다.
진짜?
응.
많이 먹어봐도 돼?
안 돼. 생긴 게 좀 다른데? 던킨 도너츠랑 달라.
음, 진짜 맛있다. 맞나? 어, 맞는 것 같아. 아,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아니다. 이 밑에 쪽에.
너무 좋아.
타워레코드. <laughs> 마음에 들어? 앨범만 있는 거 아니야, 그거는? 아닌가?
근데 원래 일본 앨범이 이렇게 있어. 우리나라 거 달라.
아, 진짜?
어, 달라. 여기에 포카만 들어있어.
여기 잡지가 진짜 많다. 대박.
베이비 로즈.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 얘네 이름 뭐더라?
네, 네, 네코구라 <laughs> 뭐라고?
하이?
하, 하이.
아, 스미코.
아, 스미코구라시.
스미코.
야, 태야 사줘라.
근데 나 이거 제일 갖고 싶어.
여자친구 이런 거 하나쯤 사줄 수 있잖아.
어떡해? 어떡하지?
호텔 장 좋아요.
불편하지도 않고.
여기 돼지코 꽂는 곳도 욕실에 하나, 침대 주변에 두 개, 입구 쪽에 세 개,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근데 바깥이 약간 일본 같지 않아. 그게 제일 아쉽다. <laughs> 누가 봐도 한국이야, 저거 지금. 아, 어, 진짜 부산 놀러 온 것 같아.
약간 부산 같은데? 어. 하긴 오사카가
어, 몰라. 맞습니다. 규카츠모토무라. 안 보이네, 제대로.
맛있겠다. 근데 또 웃긴다. 호떡이 구리라고 생각하면 그냥 살려줄 것 같아.
호떡이 구리면 그냥 내가 죽어야지.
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착하고 완전 좋습니다. 대박. 무슨 가차샵 왔어요?
이, 이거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넣을게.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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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너도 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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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돼.
이거 너 넌 넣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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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정신 팔려서.
아, 야, 야, 아, すごい,すごい.
이거 나오는 걸 찍었어야지.
완전 귀여워.
이거 뭔가 오태희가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
얘네 귀엽다. 어, 야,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게 생겼어.
한번 이따 물어보자, 오태희.
어. 현지를 위한 취업 뽑기 시작합니다.
야하다.
제가 원하는 건
가슴이 너무 야해.
이, <laughs> 야, 좀 조용히 해봐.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이거 좀 좋다.
아니, 근데 좀 그렇지 않아?
아니, 이, 이건 없나? 메인?
메인이
헉, 단독이다.
어,
아, 나 너무 잘 뽑았어. 어떡해? 와. 어, 빨강색?
우리 빨간색이야, 다.
아, 어, 똑같은 거야.
오.
이득인데? 나 이거 약간 뽑는 그 재주가 있나 보다. 메론빵이 위시야?
어. 아!
나왔어? 파란색이야?
파란색. 파란색도 귀여운데?
파란색 귀여운데? 나는 메론빵 아닌 파란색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어.
아. 어, 너무 귀여운데?
어, 야, 귀여워.
야, 귀엽다, 이거.
야, 동전 넣기 딱인데? 지금 바로 나머지 버리고 써버려.
야, 너 써야겠어.
어, 오늘, 오늘의 동전 지갑?
Good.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야, 귀엽다. 헉, 야, 진짜 귀엽다. 어, 귀여운데?
너도 하나 해.
나도 하나 할까?
<laughs>
이런 거 해줘야지, 일본 왔을 때.
그니까. 내가 해서 혹해서 하는 같이.
스티커도 뽑아줄까, 우리?
그래, 우린 착한 친구잖아. 혼자 안 하면 서운해한다고.
응. 저희의 일본 동전 지갑.
돈전지갑.
はい.
돈전지갑.
동전 지갑.
됐어.
빵, 빵주머니.
단팥빵. 나는 우식빵.
<laughs> 난 딸기빵.
아, 빵 그거야?
어.
응.
완전 많아. 모르겠어.
되게 더 종류 많지 않을까?
헬로키티 오십 주년. 빨리 봐봐, 너. 귀엽다. 근데?
Don't touch. 어? 귀여워.
부산.
우산아. 와, 진짜 빡세다. 여기 사람 진짜 짱 많아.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 아, 완전 도톤보리 번화가. 그거에 스파, 스파. 야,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 물을 안 샀네.
아, 뭐지?
뭐지, 이거? 뭐야?
아, 웃겨.
그래서 또 알바사 크게 보자 개웃기네.
다이마루 백화점. 아, 진짜 개웃겨. 아, 그니까. 근데 우리 저거였어야 되는데? 또 바뀌었나봐, 금색. 내 남친. 어떻게 해야 되지? 다이마루에서 파르코로 이동 중입니다. 하와이. 하와이. 어, 어? 어. 혹시 그 와르르 맨션 새로 들어오신 분이신가요?
표정 굳었다.
네.
저녁은 짱구 엄마네서 먹는다는 소문이 있던데.
제 공미선로.
짜증나.
맨날 집하니도 한니.
이거 너무 귀엽다. 집에 가져가고 싶어. 어떡하냐? 아, 거기까지? 뭐, 거기 그냥 하게?
어, 아, 잘못 줬네.
어, 근데 초록색 뽑힐 것 같은데? 나 안 할래.
왜 이렇게 멀리 가?
어, 좀 아닌가?
오다 떨어지지 않을까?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오렌지 게임? 햄버거 게임이잖아, 지금. 저희는 저거 먹습니다. 라지 사이즈. 자꾸 기침 나오는 맛. 완전 진한 우유 맛. 음! 음! 그만 먹어요. 글리코상 보러 왔습니다. 태희야! 태희야! 절로 나와, 절로 나와. 아니, 너 절로 나와. 아, 어떻게 할게. 글리코상! 글리코상 찍기 진짜 힘듭니다. 음. 배, 배불러. 지금 아이스크림 다 먹어.
일본에 꽂힌 프리쿠라 찍으러 왔습니다. 대박. 얘들아,
우와, 없는데?
어, 야, 눈을 좀 작게 떠야겠다. 아, 졸라 웃겨.
아니, 어떻게.
대박, 신기한 게 많네요. 신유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연막 타임.
그거 스토리용 그거야.
뭐? 아, 저거?
짠샷.
짠샷? 오케이. 뭐냐면요, 자스 푸딩. 음. 야, 네가 먼저 먹어.
왜?
이신.
어때?
어떻게 못 먹겠. 푸딩 좋아한다며.
이게 넘버원?
맛은 있어.
그 아이스크림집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사시 푸딩 좋아하시면 그 아이스크림집을 가세요.
진짜 맛있어. 이거 과자도 맛있었어.
맞아.